한의약, 양의약, 한의학, 양의학, 한약, 양약, 균형한의학, 균형한의학, 균형한약. 동양한의원의 균형한약에는 명현현상이 없습니다. 오히려 동양한의원의 균형한약은 리바운드 현상을 줄여드립니다. 다음은 명현현상에 대해 두산백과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환자에게 투약하여 치유되어가는 과정에서 예기치 않게 일시적인 격화 또는 전적으로 다른 증세가 유발되었다가 결과적으로 완쾌되는 것을 일컫는 말이다. 그러나 이 같은 현상이 치유와 과정의 기전으로 인한 현상인지 오치에 의한 악화 또는 부작용 현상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신중한 감별을 필요로 한다. 다음은 리바운드 현상에 대해 생명과학 대사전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약제를 급격히 감량 또는 중지하면 약물로 조절되던 질환이 반동적으로 약을 사용하기 전보다 악화되는 현상. 예를 들면 강압제 복용을 통해 혈압을 내린 사람이 약제를 돌연 중지하면 반동적으로 이전보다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다. 한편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여 신체가 적응하고 있는 상태에서 약물을 갑자기 중단하면 생리상태의 균형이 깨지면서 그에 따른 신체 및 정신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신체 및 정신증상을 금단증후군이라고 한다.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호르몬에 의한 것이 잘 알려져 있다. 즉 명현현상은 새로운 약물 투여에 따른 증상 악화를 의미하며 리바운드 현상은 기존 약물의 감량 혹은 중지에 따른 증상 악화를 의미합니다. 기존 의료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을 도와드리는 동양한의원의 균형한약은 근원적인 치료를 위해 스스로의 자율균형 조절력을 저축해드립니다. 즉 자율균형 조절력을 저축해드리기에 동양한의원의 균형한약에는 명현현상이 없습니다. 오히려 기존 양의학의 처치, 감량 및 중지에 따른 리바운드 현상을 줄여드릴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